이강인 선수와 킬리안 음바페의 환상적인 콤비네이션 플레이로 파리 생제르맹 PSG가 스트라스부르를 3-0으로 제압하며 승리를 차지했습니다. 대한민국 대표팀 일정을 마치고 돌아온 이강인 선수는 2023-2024 프랑스 리그 1 시즌의 9라운드에서 스트라스부르와의 홈 경기에서 선발 출전하여 풀타임 경기를 소화했습니다. 그러나 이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은 점은 이강인과 음바페의 협동 미드필더 역할이었습니다. 이강인 선수와 음바페는 함께 플레이하며 매우 긴밀한 호흡을 보였고 이 경기에서 중요한 득점을 공동으로 기여했습니다. 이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스트라스부르를 3-0으로 제압한 승리로 끝났으며 이로써 PSG는 리그에서 1위로 올라갔습니다. 하지만 몇 가지 경기가 남아있어 아직 선두를 유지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파리 생제르맹은 이 경기에서 77.4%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상대팀을 압도했습니다. 그러나 슈팅 수는 8대7로 균형을 이루었으며 일부 스포츠 팬들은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적인 플레이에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. 이강인 선수는 미드필드 라인에서 창의성과 볼 배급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그의 미드필더 역할은 팀의 공격과 수비 모두에 영향을 미쳤으며 이전에 겪었던 위기적인 상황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. 경기에서 사용된 3-3-3-1 포메이션은 음바페와 하우스를 투톱에 가깝게 배치하고 이강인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. 파비안 루이스와 비티 미드필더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수비라인은 안정적으로 경기를 펼쳤습니다. PSG의 이번 승리는 이강인과 음바페의 훌륭한 호흡을 강조하며 앞으로 이 두 선수가 더 많은 골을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것은 PSG 팬들과 축구 팬들에게 밝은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경기였습니다.